은퇴 이후의 삶은 바쁘게 달려왔던 시간의 끝에서 비로소 자신을 마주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젊을 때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았고 마음의 여유를 찾기가 어려웠지만 지금은 오히려 시간이 많아졌음에도 마음이 허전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변의 관계가 줄어들고 사회적 역할이 사라지면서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혼란스러울 때가 있죠. 이럴 때 필요한 것은 외부의 자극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입니다. 그리고 그 평화를 찾아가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명상과 호흡입니다. 명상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불교에서만 하는 수행이나 특정한 종교 의식이 아니라 단순히 마음의 흐름을 관찰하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연습입니다. 우리가 늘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며 사느라 정작 현재를 잃어버린다는 사실을 알아차릴 때부터 명상이 시작됩니다. 명상은 현재를 느끼는 행위입니다. 바람이 스치는 소리, 가슴의 두근거림, 그리고 내 호흡의 리듬을 느끼는 것, 그것이 바로 명상입니다. 명상의 첫걸음은 호흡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조용한 곳에 앉아 허리를 곧게 펴고 눈을 감은 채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 들숨과 날숨의 길이를 의식하고 그 움직임을 느껴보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과정 속에서 마음은 서서히 안정됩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는 맑은 공기가 몸속을 채운다고 느끼고 내쉴 때는 답답한 감정과 불안이 함께 빠져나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호흡은 단순히 생명을 유지하는 행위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비추는 거울입니다. 불안할 때는 호흡이 짧아지고 급해지며 평온할 때는 길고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호흡을 다스리는 것은 곧 마음을 다스리는 것과 같습니다. 의식적으로 깊고 느리게 숨을 쉬면 몸의 긴장이 풀리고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마음이 불안하거나 초조할 때는 호흡을 통해 자신을 다시 중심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하루의 시작에 명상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창가에서 눈을 감고 조용히 앉아 자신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오늘 하루를 감사히 맞이하고 내 마음이 평화롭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호흡을 이어갑니다. 그렇게 단 몇 분만이라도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은 하루 전체의 리듬을 안정시켜줍니다. 아침 명상은 하루를 여는 문을 천천히 여는 것과 같습니다. 명상은 또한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잠들기 전 조용히 눈을 감고 오늘 있었던 일을 떠올리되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말고 그냥 흘려보내세요. 그리고 호흡에만 집중하며 몸이 점점 이완되는 감각을 느껴보세요. 이렇게 하면 뇌파가 안정되고 불면이 줄어듭니다. 숙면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회복시키는 과정입니다. 명상은 이 회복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어떤 분들은 명상을 하면 잡생각이 너무 많이 떠올라서 오히려 어렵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명상의 시작입니다. 생각을 없애는 것이 명상이 아니라 그 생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명상입니다. 생각을 억누르려 할수록 마음은 더 복잡해지고 오히려 긴장이 쌓입니다. 반대로 그냥 바라만 보고 흘려보내면 마음은 점차 고요해집니다. 구름이 흘러가듯 생각도 흘러갑니다. 그 흐름을 막지 않고 바라보는 것이 바로 마음의 평화로 가는 길입니다. 명상은 혼자 있을 때 가장 깊어집니다. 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움으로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자연 속에서 명상을 해보세요. 산책길을 걸으며 바람의 냄새와 나뭇잎의 흔들림을 느끼고 새소리에 귀를 기울이세요. 그것이 자연 명상입니다. 자연의 리듬과 호흡이 내 안의 리듬과 맞춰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안정감을 얻습니다. 호흡 명상은 몸의 건강에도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깊은 호흡은 산소 공급을 늘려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혈압과 심박수가 안정되고 긴장된 근육이 이완됩니다. 심리적인 안정은 결국 신체적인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명상과 호흡은 정신과 육체가 함께 회복되는 전인적인 치유의 과정입니다. 명상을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흔들렸다면 이제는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감정의 파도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게 되고 내면의 평화가 자라납니다. 삶의 속도가 느려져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오히려 그 느림 속에서 진짜 나를 만납니다. 노년의 삶은 경험이 깊어지는 시기이자 내면이 성숙해지는 시간입니다. 그동안 외부 세계에서 얻던 만족을 이제는 내면에서 찾을 때입니다. 명상은 자신을 사랑하는 연습이자 남은 삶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의 숨결에 머물러 보세요. 지금 여기가 바로 인생의 가장 소중한 순간입니다.
명상 중에 마음속에서 감사한 일을 떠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은 뇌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행복감을 높여줍니다. 오늘 하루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일, 햇살이 포근하게 비추던 순간 누군가의 미소 한 번에도 감사할 수 있다면 그 마음이 곧 명상입니다. 명상은 습관이 될 때 비로소 진가를 발휘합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몇 분만이라도 꾸준히 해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몸과 마음이 그 평온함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특별히 명상을 하지 않아도 마음이 잔잔해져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명상입니다. 마음이 불안할 때 호흡을 느끼고 생각이 복잡할 때 눈을 감고 자신에게 돌아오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순간 마음은 안정되고 세상은 더 부드럽게 보입니다. 명상과 호흡은 인생 후반기를 건강하고 평화롭게 살아가기 위한 가장 큰 선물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으며 돈이 들지 않습니다. 하루의 짧은 명상은 마음을 정화시키고 삶을 다시 밝히는 등불이 되어줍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지금 바로 시도해보세요. 조용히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내 안의 긴장을 내려놓습니다. 그저 호흡의 흐름을 느끼며 이 순간에 집중합니다. 그렇게 몇 번의 숨을 이어가다 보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는 이미 평화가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가는 여정이 바로 명상이며 호흡입니다. 자신을 비우고 받아들이며 오늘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정서적 안정의 첫걸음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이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자신을 위한 명상의 시간을 가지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삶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마음의 평화를 더 깊이 지키는 생활 습관에 대해 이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